삼바 시설에 삼바 시설에 빰빰빰빰빰빰빰. 너머머 난 야옹 누님 이거 필라테스 맞죠? 필라테스. 삼바 시설에 삼바 딴딴딴 시설에 삼바. 너머머 난 야옹 누님이 그 필라테스 하신다. 필라테스. 예전에 그 써니 누님도 필라테스 했는데. 빼꼼이. 그 다음 금자 앉아. 금자. 그 다음 울포 이리와. 울포 가만있어. 탱자 앉아. 탱자. 그렇지. 야, 울포야. 야. 야, 제리 일로와. 야, 울포 너 조금 줬다. 야, 먹어. 야, 탱자. 야, 금자. 야, 제리. 야.
너멍멍 난 야옹 누님이 몸무게 45kg 나갑니다. 처녀 때 45kg가 지금까지 45kg를 유지하고 계시더라고 하더라고요. 50대가 넘으셨는데. 시더레 빠빠빠빠 시설에 빠빠 삼바 삼바 삼바. 야, 순이. 빰빠바빠빠빠 삼바 시설에 삼바. 먹어. 삼바 삼바 멍멍이 야옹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